해오른 누리라고 합니다. 함께 옆에 있는 분 바라보시면서 박수 한번 칠까요? 네, 굉장히 꺼려하시는 분도 계신데, 네, 그래도 오늘 이렇게 우연히 만났지만 우연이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서울에서 열심히 어제 내려왔어요. 어제 공연 한번 하고 저 바깥에서 한번 하고 오늘은 이 안에서 합니다. 동자 페스티벌의 이틀째에 저희가 라이브 콘서트를 하게 되는데요. 한 30분 정도 여러분하고 같이 즐길 예정입니다. 저희만 혼자 노래하지 않고 여러분 마음 활짝 여시고 함께 노래 불러주시고 그리고 행복을 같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첫 곡으로 여름이니까 여름 있는 노래 한 곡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여름은 젊음의 계절, 여름은 사랑의 계절. 흥에 겨워 여름이 오면 가슴을 활짝 열어요. 높은 장미 그 속에도 젊음이 넘쳐 흐르네. 산도 좋고 물도 좋아라. 떠나는 여행길에서 마주치는 사람들마다 사랑이 오고 가네요. 여름은 젊음의 계절, 여름은 사랑의 계절. 가슴 사이 바람이 불어 한낮에 더위를 씻고 밤이 오면 모닥불가에 우리의 꿈이 익어요. 여름은 젊음의 계절, 여름은 사랑의 계절, 여름은 젊음의 계절, 여름은 사랑의 계절, 여름은 젊음의 계절, 여름은 사랑의 기타
이렇게 여름이 되니까요. 여름 노래 같이 부르니까 너무너무 좋네요. 박수를 함께 하시니까 너무 분위기도 좋고요. 다음 들려드릴 곡은 자바자이브라는 곡입니다. 여러분 혹시 커피 좋아하세요? 아니면 따뜻한 차 함께 귀로 마시면서 이 곡을 즐기셨으면 좋겠는데요. 혹시 이거 소리 낼 줄 아세요? 딱딱이 1, 2, 3, 4, 1, 2, 3, 4. 이게 잘 안 된다. 그냥 손으로 1, 2, 3, 4 이러면서 박자에 맞춰서 몸도 살랑살랑 바람처럼 흔들리시면 좋겠습니다. 같이 자바자이브 함께 하시죠.
I love coffee, I love tea, I love the Java Java and it loves me. Coffee and tea and the Java and me. A cup, a cup, a cup, a cup, a cup. I love Java, sweet and hot. Awesome is the motor, I'm a cafe bar. Shoot me a pot and I'll pour me a shot. A cup, a cup, a cup, a cup, a cup.
Ooh, me a slow from that wonderful bar. I got a plenty less knocking at you. I say stop on and down, go on.
Go on.
Wait, wait, Pocoretta.
I love coffee, I love tea, I love the Java Java and it loves me. Coffee and tea and the Java and me. A cup, a cup, a cup, a cup, a cup.
Boston Bay,
Soybean,
Said those rich Gucci be.
cabbage and green.
Chili, chili, bean boy.
I love coffee, I love tea, I love the Java Jive and it loves me.
Coffee
Coffee and tea and the Java and me. I come, I come, I come.
Swim me a slow from the wonderful mug and I cover snug in a trap, yeah, I go in my bed.
Take it slow, wait, wait, but later. I love coffee, I love tea, I love the Java Jive and it loves me. Coffee and tea and the Java and
Yeah.
와, 반가워 친구들. 안녕.
네.
친구들 같이 부를 노래도 준비했어요.
꼬마 친구들 많아서 참 좋아요, 그렇죠?
기다려. <laughs> 네, 이렇게 좀 모여서 앉을 수 있는 공간이었으면 더 좋았겠다는 그런 생각도 좀 들기도 해요. 여기 의자가 몇 개 있었으면 어땠을까. 고맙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사이드에 앉아주셔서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처음에는 이게 뭔가 저 사람들이 누구인가 막 이런 생각을 가지고 보셨을 수도 있을 텐데 노래 두 곡 부르고 나니까 저희는 조금 친해진 것 같은데 어떠세요? 그런 기분 좀 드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이번에 조금 더 친해지기 위해서 같이 부르는 노래를 좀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곡이에요. 먼저 이곳에 오니까 풍경도 너무너무 아름답지만 살랑살랑 부는 바람도 너무 좋더라고요. 그런 바람을 느낄 수 있는 노래 같이 불러볼게요. 산 위에서
산바람 강바람이라는 곡입니다. 자, 산 위에서 부는 바람, 서늘한 바람 이렇게 시작합니다.
<laughs> 그렇죠.
네.
같이 해볼게요.
네.
산 위에서 부는 바람,
산 위에서 부는 바람, 서늘한 바람, 그 바람은 좋은 바람, 고마운 바람, 여름에 나무꾼이 나무를 할 때 이마에 흐른 땀을 씻어준대요.
그 바람은 좋은 바람, 고마운 바람, 여름에 강가에서 부는 바람,
강가에서 부는 바람, 시원한 바람, 그 바람도 좋은 바람, 고마운 바람, 사공이 배를 젓다 장이 들고 저 혼자 나룻배를 저어간대요.
서늘한 바람, 저 혼자 노를 젓는데요. 마음속에 시원한 바람이 좀 이렇게 살랑살랑 불어오시나요? 네, 이번에는 우리 꼬마 친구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어요. 야심작으로. 친구들이 진짜 크게 해줘야 되는데 혹시 나는 더운 여름에 좋아하는 과일 있어요? 무슨 과일 좋아해요?
참외,
큰 소리, 손 들고 큰 소리로 얘기해볼 친구 없어? 진짜 선물 줄 건데? 오, 그래! 친구! 어?
망고, 망고 좋아한대요.
망고, 망고.
망고!
또
우와, 망고 좋아하는구나. 또 누가 좋아할까?
응. 예, 얘기해봐.
어디야?
사과!
사과.
야, 너 진짜 특이하다.
오!
여름에 사과라니.
빨간 거 들어간 것 중에 빨간 과일.
빨간 것
속이 빨간 거.
딸기!
딸기, 속이 빨간 거.
수박!
수박, 그렇죠.
그 다음에 또 빨간 과일 뭐가 있지?
겉이 빨간 거. 뭘까요?
그렇지! <laughs> 제 원하는 답이 나올 때까지 계속 물어봤어요.
네.
자, 토마토하고 수박이라는 노래를 같이 불러볼까요?
네, 멋쟁이 토마토, 그죠?
여러분들 크게 하는 거예요. 선물 줄게요. 자, 울퉁불퉁
울퉁불퉁 멋진 몸매에
빨간 옷을 입고
빨간 옷을 입고 새콤달콤 향기 풍기는
새콤달콤 멋쟁이 토마토.
멋쟁이 토마토.
나는 뭐 될 거야?
나는야 주스 될 거야.
나는 케첩 될 거야.
케첩 될 거야.
나는야 춤을 출 거야.
춤을 출 거야.
뽐내는 토마토.
한 번 더 할까요?
울퉁불퉁 멋진 몸매에
빨간 옷을 입고
빨간 옷을 입고
새콤달콤
새콤달콤 향기 풍기는
멋쟁이 토마토.
멋쟁이 토마토.
나는 뭐 될 거예요?
나는야 주스 될 거야.
나는 케첩 될 거야.
나는야
춤을 출 거야. 뽐내는 토마토.
뽐내는 토마토.
뽐내는 토마토.
수박 먹을까요? 커다란
커다란 수박 하나 잘 익었나 통통통
단숨에 쪼개니
속이 몇 번 더 쪼개니
속이 보이네.
몇 번 더
너도 나도 들고서
나도 들고서 우리 모두 하모니카 신나게 불어.
쭉쭉쭉
쭉쭉쭉쭉쭉 쓱쓱쓱쓱쓱 싹싹싹싹싹
쭉쭉 한 번 더 쭉쭉.
쭉쭉쭉쭉쭉 쓱쓱쓱쓱쓱 싹싹싹
오, 한 번 더 불러야겠어요. 커다란
커다란 수박 하나 잘 익었나 통통통 쪼개니
단숨에 속이 보이네. 몇 번 더
쪼개보니 너도 나도 들고서 우리 모두 신나게 불어요.
하모니카
쭉쭉쭉쭉쭉 쓱쓱쓱쓱쓱 싹싹싹싹 쭉쭉쑥쑥싹 쭉쭉쭉쭉쭉 쓱쓱쓱쓱 싹싹싹싹
쭉쭉쑥쑥. 와, 너무너무 잘하네요. 일단 두 친구를 뽑을까요? 뽑고 이따가 선물을 공연 끝나고
아니, 선물을 준비를 했는데 대기실에서 놓고 왔어요.
일단은 뽑아야죠. 약속을 했으니까.
근데 일단 이번에 두 선물을 드릴 건데 일단 친구들이 누군가랑 같이 왔을 거 아니에요?
그쵸? 네네.
부모님이랑 같이 왔을 때 가족에게 드리는 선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 꼬마 친구 가족 어디 있으세요? 우와, 그리고 여기 핑크색 꼬마 친구,
아까 수박 망고 맞춘 그 친구.
수박 꼬마 친구, 그 친구, 네, 두 친구 가족에게 저희 해오른 누리가 이래봬도 앨범이 3장을 발매를 했어요.
네, 이 친구. 네, 엄마예요. 네. 네. 네, 저희 해오른누리 라이브 앨범.
그리고 라이브 앨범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네.
두 가족에게 꼭 와주세요.
네, 공연 끝나고 두 분께, 두 가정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디 가지 말고 여기 계세요.
네, <laughs> 어디 가시면 안 돼요. <laughs> 네, 다음에 함께 부를 곡은 모두 다 꽃이야라는 곡입니다. 혹시 이 곡 들어봤어요? 산에 피어도 꽃이고 들에 피어도 꽃이고 들판에 피어도 꽃이고 모두 다 꽃이야 라는 건데요. 저는 얼마 전에 제가 좋아하는 수현 배우님이 나오는 <laughs> 사이코라도 괜찮아라는 드라마를 보다가 거기에 있는 배우 한 분이 이 노래를 부르면서 그림을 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 곡이 뭐지 하면서 이거 함께 부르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이거 함께 부르자고 제가 해오른누리 멤버들한테 얘기를 했어요. 혹시 잘 모르시면 그냥 꽃이고 꽃이고 꽃이야 이렇게 함께 하시면 됩니다. 우리 한 분 한 분이 너무나 아름답고 소중한 꽃이라는 의미라서 네, 너무 예쁜 의미의 노래라서 함께 부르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아름다운 꽃입니다.
산에 피어도 꽃이고
산에 피어도 꽃이고 들에 피어도 꽃이고 들판에 피어도 꽃이고 모두 다 꽃이야.
들에 피어도 꽃이고 들판에 피어도 모두 다 뭐라고요? 아무데나 피어도
아무데나 피어도 생긴 대로 피어도 이름 없이 피어도 모두 다 꽃이야.
생긴 대로 피어도 이름 없이 피어도 모두가 뭐라고요? 봄에 피어도 꽃이고
봄에 피어도 꽃이고 여름에 피어도 꽃이고 몰래 피어도 꽃이고 모두 다 꽃이야.
여름에 피어도 꽃이고 모두 다 아무데나
아무데나 피어도 생긴 대로 피어도 이름 없이 피어도 모두 다 꽃이야.
생긴 대로 이름 없이 모두 다, 모두 다 꽃이야.
모두 다 꽃이야.
모두 다 뭐라고요?
모두 다 꽃이야. 네, 선물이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 <laughs> 네, 두 가정께 해오른누리 라이브 앨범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쪽이 좀, 가셨나요? 아, 안타깝네요.
가셔서 요번 곡 끝나고 제가 또 한 번 선물을 드릴게요.
네. 그렇죠. 가시면 드릴 수가 없으니까. 네. <laughs> 네, 함께 부르는 마지막 곡, 개똥벌레. 함께 캠프하면 꼭 이 곡 부르잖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아무리 우겨봐도 어쩔 수 없네. 함께 개똥벌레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아무리 우겨봐도 어쩔 수 없네. 저기 개똥 무덤이 내 집인걸. 가슴을 내밀어도
친구가 없네.
친구가 없네. 노래하던 새들도 멀리 날아가.
가지 마라, 옆 사람.
가지 마라, 가지 마라, 가지 마라. 나를 위해 한 번만 노래를 해주렴.
반대로.
나나나나나나 쓰라린 가슴 안고 오늘 밤도 그렇게 울다 잠이
울다 잠이 든다.
울다 잠이 든다. 울다 잠이 든다.
너무 <laughs> 너무 행복하게 소녀가 되셔가지고 두 분이서 막 박수를 치시는데 보는 제가 더 행복해졌습니다.
맞아요.
선물 드릴게요.
네, 축하드립니다. 박수 크게 해주세요.
시중에는 판매되지 않는 귀한 물건이랍니다.
네. 오늘 날씨가 좀 덥죠? 예, 덥지만 저희 해오른누리 음악 들으시면서 시원한 그런 경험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들려드릴 곡은요, Somewhere Over the Rainbow 라는 곡인데요. 제가 갖고 있는 악기가 그 하와이 기타예요. 우쿨렐레. 네. 처음 보신 분도 계시고 아시는 분도 계실 텐데 굉장히 이쁜 소리가 납니다. 이 악기로 같이 노래할 거예요. 박수 많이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Somewhere over the rainbow, way up high, and the dreams that you dream of once in a lullaby. Somewhere over the rainbow, bluebirds fly, and the dreams that you dream of, dreams really do come true. Someday I wish upon a star, wake up where the clouds are far behind me, where trouble melts like a lemon drops high above the chimney top. That's where you'll find me, oh, somewhere over the rainbow, way up high, and the dream that you dare to, oh why, oh why can't I? Someday I wish upon a star, wake up where the clouds are far behind me, where trouble melts like a lemon drops high above the chimney top. That's where you'll find me, somewhere over the rainbow, way up high, and the dreams that you There to oh one, oh one, and I.
우리 언제 다시 볼지 모르는데 같이 손뼉 크게 치면서 옆 사람이 잘 되길 바라면서.
Oh, happy day, oh, happy day, oh, happy day,
oh, happy day.
When Jesus wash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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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n Jesus washed
my sins away.
Oh, happy day,
Oh, it's a happy day,
oh, happy day. He taught me how
to
to
worship,
fight and pray.
My Lord, good God,
fight and pray.
Oh, yeah,
and live rejoice
every day,
every day. Oh, happy day,
oh, happy day,
oh, happy day,
oh, happy day.
When Jesus was,
when Jesus was,
oh, when he was,
when Jesus was,
oh, when Jesus was,
when Jesus was,
he washed my sins away.
Oh, happy day,
Don't you know that what a happy day,
oh, happy day, every day.
Because I'm born again, my sins washed away. Every day's a happy day.
Yes, I am.
My Lord, my Lord.
Because I'm born again, my sins washed away. Every day's a happy day.
Don't you know that I was?
Oh, happy Such a
Oh, happy day. When Jesus was,
Jesus
when Jesus was,
Jesus
when Jesus was.
He was
Oh, happy day.
Oh,
Oh, happy day.
Happy day.
Oh, happy day.
I feel good.
Oh, happy day.
You make me wanna have a
Oh, happy day.
Oh yeah, happy day.
Oh, happy day. Oh, happy day. Oh, happy day. Oh, happy day. Oh, happy day. Oh, happy day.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